드디어 손흥민 토트넘 일 년 연장 오피셜이 떴습니다. 토트넘 공식 홈페이지에 소니 계약 연장이라고 이제 공지가 올라왔고요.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 옵션을 행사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제 손흥민은 이천이십육 년 여름까지 토트넘 선수입니다. 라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로마노 기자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손흥민의 계약 기간을 연장을 했는데 이 계약 조항을 활성화하는 것이 십이월부터 이미 계획이 되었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서야 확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토트넘 입장에서도 그 십이월 끝나기 전에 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죠. 어, 그때 당연히 내부에서 논의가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왜냐하면 일월부터는 보스만 룰 계약 대상자가 되는 거였으니까. 그래서 십이월부터 나오던 얘기가 일월이 넘어서도 확정이 안 되다가 결국에는 확정이 됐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그동안 나왔던 이야기처럼 토트넘이 쓸 수 있는 권한이었다는 것이 이제 오피셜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나왔던 게 어떤 거냐면 이 계약 조건이 연봉이 올라간다거나 연봉이 삭감된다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똑같은 계약 조건으로 그냥 일 년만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약 연장이 나오기 전에 어떤 보도들이 있었냐면 이게 로마노의 기사였는데 토트넘은 새로운 조건을 제시하지 않고도 계약을 일 년 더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로마노 기자가 한 줄을 더합니다. 손흥민의 가치를 보호하기 위해서 토트넘은 일 년 연장 옵션을 활성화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토트넘이 사실은 플러스 일 년 연장 옵션이 있을 때부터 기본적으로 그 플러스 일 년이 됐을 때는 토트넘이 유리한 계약이긴 하죠. 왜 그러냐면 이제 플러스 일 년이 있을 때는 결국에는 어떤 거냐면 사 년 계약이 끝났을 때 플러스 일 년을 할 만한 선수인지 붙잡아야 되는 선수인지 이 가치 판단을 구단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선수가 실력이 너무 떨어졌어요. 그러면 일 년 연장 옵션 사용 안 해. 실력이 여전히 유지가 돼요. 그러면 재계약을 할 때 연봉을 올려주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일 년 연장만 하면 되니까 토트넘에게 이제 유리한 조건이긴 했거든요. 그 이제 유리한 조건을 토트넘이 약간은 발동하는 게 좀 늦은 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쨌든 손흥민과 토트넘의 이 계약 관계 였으니까 이게 뭐 누가 나쁘다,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뭐 대우를 안 했다 이런 게 아니라 애초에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 관계에서 있었던 정당한 옵션을 토트넘이 발동을 한 거다. 그런데 여기서 당연히 토트넘이 정당한 권리를 발동을 한 건데 아쉬움은 있습니다. 어떤 아쉬움이냐? 이왕 그 플러스 일 년을 할 거면 빨리 발동을 하던가 아니면 일 년 재계약을 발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재계약 제안을 손흥민에게 해서 재계약을 해주던가 이랬으면 더 좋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이 손흥민 선수의 나이 정도가 되는 선수들은 재계약 제안을 받을 때 연봉이 막 엄청 올라가진 않아요. 그런데 계약 기간을 많이 늘려주죠. 그러니까 선수가 경쟁력이 좀 떨어져도 우리는 너의 계약 기간을 존중해서 계약 기간을 길게 가져가겠다, 이런 제안을 하거나 아니면 플러스 일 년을 써도 좀 빨리 쓰잖아요. 근데 지금 이 모양새가 어떻게 됐냐면 그 십이월 동안 토트넘이 아, 손흥민을 붙잡을까 말까, 손흥민이 폼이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우리가 이제 연봉을 주기는 아깝나 안 아깝나, 이거를 약간 간보는 것처럼 됐어요, 모양새가. 그래서 이제 아쉬움이 남는 거죠. 어차피 토트넘이 일 년 연장 옵션 발동하면 그냥 발동이 되는 건데 약간 간을 본 것처럼 돼서 <laughs> 좀 이제 기분이 좀 씁쓸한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여러 매체들에서 어떻게 분석하냐, 가디언지에서 분석을 한 겁니다. 가디언지는 토트넘이 손흥민과 계약 연장을 했는데 이 계약 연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손흥민을 여름에 무료로 이적시키는 것에 대한 것을 방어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토트넘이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한 이런 움직임은 이미 예상이 되었던 움직임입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이 시즌이 끝나고 자유계약 선수로서 팀을 떠나거나 아니면 보스만 룰로 해외 클럽과 사전계약을 맺어서 여름에 팀을 떠나는 것이 토트넘에겐 좋은 상황이 아니니까 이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레비에게 최악의 시나리오는 손흥민을 이적료 없이 잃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가디언지에서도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래프에서는 어떤 기사를 냈냐면 토트넘이 손흥민을 계약 연장으로 여름에 이제는 에프에이로 손흥민을 잃지 않는다. 그리고 지금 바르셀로나처럼 손흥민의 자유계약을 노리고 있었던 팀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토트넘이 재빨리 손흥민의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을 한 것이다 라고 텔레그래프에서도 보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사실은 그 손흥민 선수가 계약 연장을 해놓고 재계약을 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디 애슬레틱에서는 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일단 이 문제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손흥민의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할지 아니면 재계약을 할지 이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문제였어요. 그리고 토트넘이 디 애슬레틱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이번 시즌 내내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할 생각이 있다고 매우 공개적으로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신력 높은 기자들한테는 일 년 연장 옵션을 할 것이다 라고 미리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생각이 이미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냐면 토트넘 입장에서는 일 년 연장 옵션은 어차피 토트넘이 가지고 있는 거니까 손흥민의 활약 여부를 보고 혹은 손흥민과 재계약 협상을 하다가 손흥민과 재계약 협상이 잘 풀리면 재계약, 안 풀리면 일 년 연장 옵션 발동, 이걸 해야겠다. 이미 계획이 있었던 거죠.
일단 기본은 일 년 연장 옵션이고, 그러다가 일단은 손흥민을 일 년 연장 옵션이 아니라 더 오랫동안 토트넘에 머물게 하는 새로운 장기 계약이 합의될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라고 디 애슬레틱에서는 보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토트넘이 일 년 연장 옵션을 빠르게 발동을 한 건 오늘 손흥민의 중개자가 바르셀로나에게 역제안을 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역제안 보도가 나오자마자 토트넘이 혹시나 손흥민을 일 년 연장 옵션을 늦게 쓰다가 보스만 룰의 계약 대상자가 돼서 에프에이를 노리는 구단들이 있으니까 그냥 일 년 연장 옵션을 빨리 쓰자, 이게 됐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죠. 텔레그래프에서도 바르셀로나가 손흥민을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의 연장 옵션을 서둘러 발표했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떤 얘기도 나오냐면 가디언즈에서는 현재 이번 여름에 토트넘이 손흥민에 대한 제안을 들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레비에게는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이적료 없이 손흥민을 떠나보내는 것이라서 일 년 연장 옵션을 썼지만 이천이십육 년 유월이 됐을 때까지 재계약 협상이 안 되면 그냥 손흥민은 자유계약으로 떠나는 거잖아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케인처럼 일 년 남았을 때 이번 시즌이 끝나자마자 다른 팀들이 제안을 하면 그 제안을 들어볼 여지가 생겼다 인 거죠. 이것도 당연히 뭐 토트넘이 일 년 연장 옵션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계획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공통적으로 여러 공신력 높은 매체가 얘기하는 건 장기 계약에 대한 이야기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천이십육 년 여름이 되면 서른네 살이 돼요. 그러면 손흥민의 계약을 더 연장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당연히 토트넘도 할 거고, 손흥민 입장에서는 자유계약으로 떠날지, 자유계약으로 떠나게 되면 연봉을 높게 올릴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폼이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그러니까 손흥민도 고민을 할 거고, 그래서 이 장기적인 계약에 대한 그 고민은 손흥민도 마찬가지고 토트넘도 마찬가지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지만 복잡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에스피엔의 보도에 따르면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손흥민은 일 년 연장 옵션이 아니라 새로운 장기 계약을 맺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다고 파악이 됩니다. 하지만 재계약에 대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래서 토트넘은 재계약이 아니라 단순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일 년 연장 옵션을 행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이에스피엔에서는 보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내용이냐, 결국에 그 손흥민 선수 같은 사례가 굉장히 많잖아요. 다 모든 선수가 좋은 시절도 있지만 나이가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모든 선수가 저런 상황에 빠져요. 손흥민 선수처럼.
근데 여기서 보통 선수를 대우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계약 기간을 연장을 해주는 겁니다. 연봉을 올려주는 구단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오히려 장기 재계약을 하는 대신 연봉을 약간 삭감하자 이러면서 계약 기간을 늘려주고 연봉을 약간 낮추는 이런 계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레전드 선수의 대우를 해줄 때는 보통 그런 식으로 계약을 해요. 왜냐면 이 선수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퍼포먼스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냉정하게 그냥 계약을 끝! 이게 아니라 함께 하고 싶으니까 선수를 우리 구단에서 레전드니까 지키고 싶어서 계약 기간을 늘려줄게요. 이게 이제 대우를 해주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이에스피엔의 보도에 따르면 장기 재계약을 손흥민 쪽에서는 원했지만 장기 재계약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요게 이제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이거는 이제 손흥민에 대한 대우가 좋지 않았다는 거기도 하죠. 재계약이 아니라 그냥 일 년 연장 옵션인 거니까. 그래서 약간은 좀 아쉬운 면은 있는 재계약이다. 그러니까 뭐 누가 잘했다, 누가 잘못했다 이런 건 없어요. 토트넘에게 유리한 상황은 맞았고요. 당연히. 왜냐면 로마노 기자도 아예 보도를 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데리고 있고 싶어 할 거고 토트넘은 연봉을 올리지 않고 손흥민의 계약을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토트넘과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윈윈이다. 다만 이게 이제 왜 윈윈이냐면 손흥민의 커리어가 후반기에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장기 재계약이나 계약 연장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옵션 없이, 계약 연장에 대한 논의 없이, 연봉을 올리는 것에 대한 논의 없이 일 년 정도 더 손흥민의 상황을 지켜볼 수 있으니까 애초에 이 계약 자체가 사 플러스 일이면 토트넘에게 유리한 계약인 거죠. 이게 뭐 잘못된 것도 없고 애초에 손흥민 선수도 그것을 알고 계약을 했을 거고, 그런데 아쉬운 부분은 토트넘이 일 년 연장 옵션을 쓸 거였으면 좀 빨리 써서 좀 빠르게 발표를 하던가, 재계약을 제안을 할 거면 빨리 제안을 해서 보스만 룰 대상자가 되기 전에 뭔가 되거나, 예를 들면 이제 반다이크라던가 살라 같은 경우에는 재계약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거기는 이제 재계약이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육 개월밖에 안 남았지만 그 발표가 늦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손흥민은 재계약 논의가 지금 구체적으로 나오지도 않고 있는 상황에서 계약 기간이 육 개월 남았다는 일월 일일을 기점으로 육 개월 남았는데 그 기간이 이미 넘어버렸고, 그러다가 바르셀로나라던가 여러 팀들이 손흥민이 이번 유월에 계약 기간이 끝나면 에프에이로 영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딱 나오는 타이밍에 일 년 연장 옵션을 딱 썼다. 쓸 거면 빨리 쓰지. 약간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런 상황이긴 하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가 여기서 지금 나오는 보도에 따르면 재계약을 할 수도 있고요. 더 재계약을 하는 그런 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고, 레비가 그리고 토트넘이 손흥민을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다는 건 토트넘이 이제는 유월 달에 손흥민을 재계약 협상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공짜로 다른 팀에게 보내는 게 아니라 이적료를 받고 판매할 수도 있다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일 년이 남았으니까. 물론 이제 손흥민에 대한 그 이적료가 높게 받을 수는 없겠지만 토트넘 입장에서는 여름에 재계약이 안 된다는 전제 조건을 생각을 해본다면 재계약이 안 될 때 손흥민의 오퍼가 있으면 이적료를 받고 판매하는 것도 이제 가능해졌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너무 당연하지만 선수의 나이는 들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구단은 이 선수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이렇게 손흥민 선수처럼 계약 기간이 얼마 안 남은 이런 상황에서는 지켜보는, 과연 손흥민의 폼이 유지가 될지 안 될지, 그래서 자유계약 선수로 떠나보낼지 이적료를 받고 떠나보낼지 아니면 재계약 제안을 할지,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토트넘에게 조금은 유리한, 어쩔 수 없는 손흥민 선수가 커리어의 막바지로 좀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단은 자연스러운 상황이다.